스킨아이론 DPC 제품을 열어보겠습니다. 스킨 다리미라고 하는 얼굴 마사지기, 바디도 사용할 수 있는 스킨 아이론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피부 미용기기 더마 퓨어 클리닉 스킨 아이론 써있죠. 약간 전압, 중량, 본체 거치대 130g에 거치대는 38g. 다음에 여기 안전 인증번호, 충전은 5V 2A, 마이크로 5B MF4, 그리고 이렇게 세워두면 됩니다.
MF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피부 따라서 온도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거치대가 이렇게 있고요. 거치대, 그리고 충전기가 있고요.
5P로.
네, 안녕하세요. 와치 여러분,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스킨 아이언이라는 다리미 피부 마사지기를 소개합니다. 온열도 되고 피부에 주름이나 미백을 도움을 주는 마사지 기기예요.
마사지
크림을 같이 써주면 좋은데 더마 퓨어 클리닉 스키너 퍼펙트 크림이라고 합니다. 얘를 바르고 하면 효과가 지금 캠핑장인데 테스트 일주일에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또 흡수가 좋고 피부에 윤기를 더해줍니다.
지금 좋겠죠? 네, 마사지 크림이
네. 선크림만 바르고 다녀가지고 스키너 퍼펙트 크림을 바르면서 해보겠습니다.
퓨어 클리닉 를 테스트했는데
피부가 엄청 탱탱해지면서 주름이 약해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저는 눈가의 주름하고 여기 팔자 주름이 케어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3초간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온열 느껴지면서 진동으로 마사지를 해줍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강합니다. 이거를 일주일에 아침 저녁으로 사용했더니 피부가 상당히 매끄러워지면서 흡수도 빠르고 피부가 진정도 되면서 미백 주름 개선에 효과가 좋은 탄력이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스킨
그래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름 케어에 몸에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확실한
스킨 아이언 사용해 보도록 합니다. 마린블루와 같이 피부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탱탱하게.
눈가에 특히. 그래서 온열도 느껴지면서 마사지를 쭉 잘 해보겠습니다.
진동이 있어서 좋긴 하네. 온열 기능이 있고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마린블루가 열어보겠습니다. 스킨 아래로 짜라란 짠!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보증서가 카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거치대가 있고요. 여러 가지 언어로 설명되어 있고요. 이렇게 배도 마사지 해도 되고요. 허벅지, 종아리, 그리고 전원 버튼은 길게 눌러주고요. 영양크림 발라줘서 온열 온 5분 작동. 좀 더 강한 마사지 때 한 번 더 눌러주세요. 파란색 1단계, 빨간색 2단계 길게 누르면 꺼집니다. 얼굴 했을 때는 뒷부분으로 문지르면 되고, 턱 위아래로 쓸어 올리듯 윤곽, 이마 길게 눌러주고, 에센스 같은 거 5분, 페이스 5분, 강한 거 했을 때는 1단계는 파란색, 2단계는 빨간색, 길게 누르면 꺼집니다. 페이스 한 번 누름, 두 번 누름, 세 번 누름, body 세 번, 네 번. 온열 버튼이 있고요. 따뜻하게 페이스, 얼굴.
초록색으로 돼서 충전 완료입니다. 충전이 안 됐을 때 아까 빨간색이었고 충전 완료는 초록색입니다.
여기 보시면 페이스하고 body하고 따로거든요. 여기 위에를 누르면 body 강 이렇게 온열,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body도 강, 그리고 꺼짐.
이렇게 됩니다.